아, 놀이동산을 가셨어요?
네.
아, 아니, 나는 회춘 여행이라 그래서 막 보양식 같은 거 먹으러 가고 이런 줄 알았더니 놀이동산, 놀이동산을 가셨어.
아, 좋네.
그래, 누가 우리 나이에 이러고 놀겠냐.
나이를 얘기를 하면 안 되지. 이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맨날 나이는 잊고 사는 건데.
예.
언니 뭐 하나 해줄까? 머리에다?
뭐 여기 와서 이런 것도 해봐야지.
아, 놀이공원 오면 또 이런 거 해야 돼요.
아, 맞아, 해야 돼.
네.
나 저런 거 너무 좋아.
예.
고양이야?
이게 고양이래. 이리 와봐.
이거.
그냥 여기다 해.
어.
어, 귀여우셔.
너무 귀엽죠?
아, 귀엽다. 아, 귀여워요.
아, 귀엽다, 귀엽다.
우리 언니가 저런 걸 또 좋아하는 줄 처음 알았네요. 그래도 행복해하는 모습 보니까 정말 좋네요.
오! 오, 저거는 완전히 구십 도네.
어. 저런 것도 도전을 한번 해보면 좋은데.
큰일 났네. 뭔 소리 하고 있어, 지금. 할머니야.
저, 저 나온다, 나온다, 저기. 오, 와, 와, 와. 아!
<laughs> 난리가 아니고 난리가 아니야.
언니도 한번 타면 좋은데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무서워서 못 타.
왜?
엄청 여기 이 지금 내려오는 곳이 많구만. 음, 무서워, 무서워.
아니, 근데 이제 놀이공원에 왔잖아요. 그럼 놀이기구를 타셔야지.
네. 그래서 탄 게 사실은 이게 이제 어린 친구들이 타는 거예요.
아, 요거.
그렇지. 우리 로시로라 나이가 탈만한 거.
아, 이거는 애들 타는 거지. <laughs> 진짜 애가 된 느낌으로. 타봐, 언니. 어머. <laughs> 언니. 아니, 우리 같은 사람도 좋아하는데 아이들은 얼마나 예쁘다고 하겠어. <laughs> 언니 조심해, 올라간다. 오.
근데 봐봐요.
<laughs>
지금 언니가, 언니하고 임지연 씨하고 계속 웃어요.
네.
<laughs> 이게 지금 너무 행복한 거야, 이게 지금.
네.
이야.
네. 나름, 나름 올라갔다 내려가기도 하고.
한 삼십 센티미터 떨어졌어요.
네. <laughs> 아,
애들 진짜 스릴 있겠다, 야. 어?
좋아하긴 하겠다.
어. <laughs> 이걸 타다니 즐겁다, 야.
아이들이.
<laughs>
<laughs> 언니가 탈 수 있는 게 진짜 별로 없다.
저거 범퍼카 보이네, 저거.
그치?
아, 저거 타야지. 범퍼카. 야, 정말 우리 로시로라가 딱 타는 그, 그 정도 수준에 딱 타시네요.
어디가?
근데 너무 범퍼카를 탈 때도 재밌는 게 저건 같이 이렇게 부딪히는 맛이잖아요.
맞아요.
저희 언니 계속 도망만 다니는 거야, 그냥.
거의 톰과 제리처럼 쫓아다니시네요.
네.
아, 재밌네요. 아니, 근데 저희 보는 저희도 그냥 계속 그냥 웃음이 지어지네요.
운전하고 틀리는 거 봐.
<laughs> 재밌지, 그래도.
아가, 아가. 어, 어, 회전할 때.
너무 재밌었어? 아, 그래, 나를 그렇게 도망만 다니면 어떡해.
아이고, 아이고. 어?
어, 옥수수 버터구이 있다.
아, 그거 맛있죠?
어, 저런 거 먹어줘야 돼.
아, 이거 먹어줘야 됩니다.
저런 거 꼭 먹어야지.
예.
가면 길거리 음식은 꼭 먹어야죠.
그렇죠. 아, 맛있겠다.
그냥, 그냥으로.
그냥 옥수수 하나 하고요.
응.
저는 닭꼬치 하나 주세요. 그래, 날씨가 좋아서.
그러니까 오늘 날씨가 받쳐주네, 날씨가.
아우, 맛있겠다.
놀이동산에서 빠질 수 없는 게 이 주전부리잖아요.
그렇죠.
맛있어? 옛날에 언니 거 뺏어 먹던 때하고 똑같네.
내가 줬지. 아이스크림도 안 먹고 녹을 때까지.
그러니까 가지고 자기는 먹, 음, 맛있다.
가지고 있다가 내가 줬지. 응.
언니 맨날 아끼다가 남한테 다 뺏겨.
<laughs>
먹을 거 있으면 지금, 지금은 어때?
음, 지금은 안 그래. <laughs> 동생이 조곤조곤 설명하면서 같이 젊은 애들 사이에서 시간을 보내니까 즐거웠던 것 같아요. 기억이 많이 남을 것 같아요. <laughs>
저기가 요즘 젊은 친구들에게 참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익선동이라는 곳.
네. 익선동.
네, 네, 네.
익선동이요?
골목골목이 어쩜 이렇게 정감 있게 예뻐?
어, 아기, 아기자기하고 핫하다, 야, 정말.
음, 예쁘게 진짜 잘 해놨네.
이런 길이 있는 줄 몰랐지. 어.
너무 좋다.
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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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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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응?
저기 인생컷이라고 있지? 다 이렇게 찍는 거야, 다.
아, 그러네.
우리도 가보자. 와, 대단하네.
응.
어, 별게 다 했. 아, 나는 내가 왜 인생 네 컷인데, 아, 하나, 둘, 셋.
네.
아, 그래서 네 컷이야.
응.
표정도 여기 봐. 우와, 왕리본도 있지. 애들, 야, 별게 다 있네, 언니.
응. 응.
이봐라. 거꾸로 나오니까 이게를 하면 I love 우유래.
응, 응.
근데 여기 질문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우유는 I love 우유.
응. 응.
<laughs>
야, 별게 다 했네.
애들 진짜 촬영.
애들이 촬영.
어, 어, 나오나 봐.
어? 또, 또, 또.
뭐 하나 찾아내면 너무 좋은 거야. <laughs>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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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
응.
어떻게 해볼까?
응.
카메라 렌즈 봐.
응.
아, 왕관 쓰고 있는 거 너무 예쁘다.
아, 왕관 찍으신 거 있으세요? 어, 우리 언니 영국 여왕 같아.
어, 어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넉장을.
어, 예, 예, 예.
아, 얘 괜찮다, 그치?
어, 어. 자연스럽게 이해하고, 어, 어, 어.
또 하나. 마지막 컷. 이거.
어, 나 우리 언니랑도 해볼래.
그래서 인생 내 컷이야.
우리, 우리 언니랑도 해보고 싶어.
네. 꼭 해보세요. 진짜 너무 좋아요.
네, 해보고 싶어요, 해보고 싶어요.
네. 좋네.
응? 좋아.
좋지?
어, 응, 응.
완전. 여기가 요즘 젊은 애들이 유행하는 루프탑이야.
루프탑.
멋있다.
아, 아 요즘 진짜 일명 핫플레이스 다 가셨네요.
이야, 좋, 좋다, 저기.
네, 사실 저희 언니가 좀 건강하고 그랬으면 저 분위기에 사실 칵테일이나 와인이라도 한잔 하고 그랬을 텐데.
와. 아, 맞다. 어, 와인, 와인 한 잔 먹어야지.
어.
아유, 오늘 피곤하지 않았어?
아니야.
괜찮았어?
응, 응. 우리 <laughs> 정말 처음으로 너랑 같이 시간을 보내니까.
언니는 오늘 나랑 돌아다니면서 뭐가 제일 좋았어?
난 사진 찍은 거. 너랑 나랑 사진 찍은 게 없잖아. 그치?
그래, 그래.
어.
어떻게, 그래, 우린 둘 다 사진 찍고 셀카하고 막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질 않았으니까.
어. 그렇지. 난 네가 내가 네 엄마 같이 나온 것 같아.
아니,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. 그런 소리 하지 마. 너무 귀엽게 잘 나왔는데. 그 왕관도 써봤잖아.
아, 그치? 내가 어디 가서 그걸 써보겠어.
<laughs> 왕관도 써보고. 근데 나는, 나는 그래도 제일 좋았던 건 어디를 딱 꼬집는 게 아니고 그렇게 같이 함께 이렇게 하루 시간을 이렇게 보내는 그 자체가 너무 좋았어. 그리고 사실 우리 집 식구들이 그렇게 수다가 많지를 않잖아. 말도 별로 없고.
음, 맞아.
근데 아마 지금까지 살면서 오늘 말을 두, 우리 둘이 제일 많이 한 것 같아.
그치.
그치?
<laughs>
<laughs> 언니 이제 다 빨리빨리 건강해지고 그 이제 진짜 계속 우리도 이런, 이런 시간을 좀 자주 갖자.
음. 그래, 네 덕분에 야 너무 좋다, 야.
그래, 그래.
내 동생은 저한테는 보석 같은 동생이야. 언니 같고 남편 같은. 나한테는. 그래서 내가 너무 많은 걸 동생한테 받았구나.
어린 시절로 돌아가는 듯한 그런 동심의 그런 걸 느끼게 해주잖아요. 근데 우리 언니가 그런 걸 느낀 것 같아서 그게 너무 행복하죠.